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유아 유치부 교사입니다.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소개하고 싶지만 아래 자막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 저희는 부서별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쪽 왼편에 있는 선생님들이 유아부 선생님들이시고요. 유아부는 박초희 사모님께서 부장으로 섬겨주시고 13분 자막이 네, 자막에서 아마 선생님들 성함이 나올 건데 13분의 선생님들께서 섬겨주고 계십니다. 유아부 인사. 네. 네, 그 다음 유치부에서는 이소연 집사님께서 부장으로 17분의 선생님께서 섬기고 계시고요. 저는 유치부를 섬기는 김민영 전도사입니다. 유치부 인사. 네, 성함은 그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있습니다. 한번 꼭 확인해 주시고 네, 이름 기억해 주세요. 네, 저희가 여름 성경학교를 앞두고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이렇게 특송을 준비하였습니다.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두 모두 특별해 라는 주제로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되는데 진행할 때 자신과 이웃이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나도 세워주고 남도 세워주는 아이들로 자라나도록, 둘째, 선생님들께 건강과 지혜와 성령을 충만히 부어주셔서 넉넉히 모든 과정을 준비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셋째, 좋은 날씨와 안전한 상황 속에서 모든 일정이 진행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금 광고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름 성경학교뿐만 아니라 수련회 섬김이 모집이 오늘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저희는 7월 23일 제일 먼저 시작하고요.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함께 뜨겁고 신나는 추억을 쌓고 싶은 분들은 얼른 오늘 다음 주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저희 유치부에서는 교사로 또한 헌신하실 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특송을 보시고 아, 나는 저런 율동 못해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좌절하시거나 주춤하지 마시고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 가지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환영하오니 주저하지 마시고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